안녕하세요. 모든 해빛나입니다. 지금은 10월 28일 10시 13분. 10시 13분이고요. 저는 지금 시그너스 앞에 오시며 가시며 오시며 가시며 여기 식당에 와 있습니다. 여주에서 둘이 1조 하다가 시그너스에서 분당 12만 원인데 13만 원에 가겠다고 해서 잡고 왔습니다. 여기 분당 어디로 가실지 몰라갖고 지금 시간이 10시 14분이어갖고 분당 가면은 11시 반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막차는 못 할 것 같고, 근데 오늘 몸이 안 좋아갖고 사실 1조도 할 생각이 아니었는데 여주에서 여주가 4만 원이 떠가지고 룸메이트랑 하나 하고 룸메이트도 4만 원짜리 삥 하나 타고 그러고 출발이 좋았는데 둘 다 못 나가고 있다가 지금 시그너스에서 떠서 나왔습니다. 이제 분당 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한번 이천이나 여주 잡고 들어오는 쪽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 너무 늦게 잡았네요. 근데 그러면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왼쪽에 시동 버튼 있어요.
네.
시동 안 걸렸어요.
잠시만요.
네.
네, 됐습니다.
의자 편하신 대로 맞추시면 돼요.
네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혹시, 죄송하지만 어디로 가실까요?
분당 타임브릿지 찍어주세요.
정자동
타임브릿지.
오피스텔.
네, 정자동 맞으실까요?
네.
예.
네. 저희 1시간 12분 정도 걸립니다.
네.
예.
저희 여주 IC 탈 건데 가는 길이 조금 험해요.
편하게 운전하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괜찮으실까요?
네.
네. 키는 저한테 안 주셨어요.
아, 네네.
네네네.
네, 수고하셨어요.
계산이 안 돼서.
아, 네.
네네네.
가방을.
13만 원입니다.
넘어가요.
네, 지금 정자 도착했고요. 아, 솔밭 앞이네요. 저희 솔밭 좋아하는데 기사님들도 솔밭 많이 가시는 것 같아요. 우선 정자동에 도착했고요. 요금은 13만 원 받았습니다. 13만 원 받았고, 저 여주 교동에 제 차를 세워두고 거기에서 이제 교통비가 22,000원 나왔어요. 22,000원 나왔는데 제 룸메이트가 14만 원 잡고 가고 제가 13만 원 잡고, 그래서 둘이서 27만 원. 그래서 둘이 이제 반으로 나누면은 11,000원씩 교통비가 들었고요. 시그너스 그 식당 앞에까지 가는데 그래도 뭐 나쁘지 않죠. 아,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너무 좋죠. 뭐 13만 원에서 수수료 떼고 뭐 해도 어쨌든 9만 원 이상 남는 거니까. 이제 여기에서 여주 방향을 잡아야 되는데 여주가 뜨는 거는 가뭄에 콩 나듯이 뜨고요. 이제 이천을 잡을 생각인데, 투잡하시는 분들은 이거 되게 잘 지키셔야 되는 게, 저도 내일 8시 반에 저희 직원들이랑 미팅이 있는데 8시 반에 미팅이면은 사실 지금 집에 들어가야 되는 게 맞아요. 집에 들어가는 게 맞는데 어쨌든 제가 오늘 좀 늦게 나왔으니까 빨리는 못 들어갈 것 같고, 투잡하시는 분들은 집에 가는 시간을 딱 정하셔서 일을 하셔야 돼요. 막 과하게 일을 하면은 다음날 뿐만 아니라 그 다음날도 일에 지장이 생기니까는 저는 그거는 꼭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보다가 안 되면은 저는 뚜루카라도 타고 들어갈 거예요. 이게 돈 욕심 낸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저도 투잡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막차를 타거나 콜을 못 잡으면은, 오늘 또 뚜루카도 되게 많네요. 그래서 뚜루카를 타고 가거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콜 한번 이천 가는 걸로 잡아보고요. 우선 뚜루카가 지금 근처에 3개나 있어요. 뚜루카가 3개가 있으니까는 근처 가는 거 잡아보고 없으면은 저도 빨리 집으로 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따가 영상 다시 킬게요.
넘어가요.
지금 제가 11시 반에 정자에 타임브릿지에 솔밭 삼겹살 앞에 도착을 했는데 아직까지 콜을 못 잡고 있어서 지금 뚜루카를 타러 백궁에 가고 있었어요. 정자 백궁에 가고 있는데 가는 길에 여주 세종대왕면이라고 있는데 거기가 번돌이에요. 능서 쪽인데 그게 6만 원이 떴는데 순삭됐고 순삭돼서 막 좌절을 하고 있는데 좌절을 하고 있다가 그냥 빨리 뚜루카 타고 가자 했는데 오는 길에 2000을 잡았습니다. 2040이고요. 40 미금에서 잡았는데 이제 저는 정자에 있고 미금에서 출발하는 걸 잡았는데 택시를 타고 이동하기에는 너무 돈이 아깝고 그냥 킥보드를 타고 갈까 했는데 너무 위험할 것 같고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손님한테 15분 정도 얘기를 했으니까 자전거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주 놓친 거 너무 아까워요. 어쨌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그래서 저기서 왼쪽으로 가시면.
네, 알겠습니다. 괜찮으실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신발끈.
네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이천에 도착했습니다. 내리는데 신발끈이 풀려 있었나 봐요. 고객님이 신발끈 묶으라고. 너무 감사하네요. 무사히 잘 왔고요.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35분 정도 생각했는데 42분 걸렸고요. 4만원 42분.
저는 시간 분당 1,000원 계산하던가 아니면은 1km에 1,000원 계산하는데 조금 오버되긴 했지만은 그래도 복귀콜이니까 그렇게 막 아쉽지는 않고요. 솔직히 아쉽긴 해요. 5만 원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그 10,000원 때문에 집에 늦게 들어가는 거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차라리 어느 정도 가격이 맞으면은 빨리 잡고 움직이는 게 맞아요. 또 지금 1시 50분 좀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 저는 창전동이라는 이천의 시내 쪽에 있는 아파트에 왔고요. 걸어서 지금 터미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내리자마자 여주 금호 아파트 줬는데 놓쳤어요. 금호 아파트 앞에 바로 차가 있거든요. 제 차가 교동에 있는데, 교동 금호 앞에 있는데 놓쳤습니다. 오늘 계속 여주를 놓치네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2시까지는 이천에서 여주 가는 콜은 있습니다. 물론 없을 수도 있지만 제가 왔으니까 또 없겠죠. <laughs> 근데 지금 저희가 여주 기사님들은 이렇게 차를 같이 쉐어를 하거나 아니면은 성남, 곤지암, 이천 이쯤에서 만나서 같이 복귀를 하기도 해요. 워낙에 여주 들어가는 게 좀 힘들다 보니까는 복귀를 같이 하는데, 지금 다행히 다들 이천을 잡고 오고 있습니다. 도착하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같이 뚜루카를 타고 집에 갈 생각도 있고요. 우선은 다 같이 콜을 보다가 한 2시 반쯤? 3시쯤 되면은 뚜루카 타고 집에 가자 이렇게 되면은 가면서 제 차도 찾고 다른 기사님 차도 찾고 하면서 꾸역꾸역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집에 가는 것도 나쁘지 않죠. 근데 내일 제가 8시 반에 미팅이 있는데, 물론 화상 미팅이지만 한 8시 20분쯤 일어나서 대충 고양이 세수하고 미팅 들어가도 되긴 하는데, 지금 집에 가면 3시, 3시 반, 4시 그때쯤 잘 것 같은데 또 이렇게 되면은 자는 시간이 없어집니다. 너무 늦게 나가기도 했어요, 오늘. 너무 늦게 나갔고 거의 11시 넘어서 11시 반 정도에 정자에 도착했으니까 너무 늦게 나갔어요. 근데 어쩔 수 없죠. 또 내일은 내일 생각, 내일의 일은 내일 생각해보고, 오늘은 빨리 집 가는 거를 잡던가 뚜루카를 타고 집에 가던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터미널 쪽 가서 제가 좋아하는 터미널 옆에 라온팰리스 있거든요. 그쪽 가서 좀 콜을 보다가 어떻게 되는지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따가 뵐게요.
넘어가요.
라온팰리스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오늘 되게 감사한 하루예요. 지금 아는 분이 여기 차가 여기 있어가지고 지금 여주 기사님들 총출동했거든요. 다 같이 싹 모아서 집으로 이동할 것 같습니다. 콜을 타고 싶은데 콜이 없어요. 원래 그래도 2시에서 3시 사이에는 여주 가는 게 한두 콜 정도는 뜨는데, 여기 지금 여주 기사님들 5분 계시는데 <laughs> 콜이 떠도 순삭일 것 같고요. 저는 프로그램 끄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집에 가면은 3시, 예상보다 1시간 일찍 들어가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투잡 하시는 분들은 체력을 잘 분배를 하셔야 되고 시간도 잘 분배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우리 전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찍 일찍 들어가야죠. 오늘 제가 10시 넘어서 콜을 잡아가지고 또 집에서 먼 데서 잡아가지고 11시 반 정도에 정자동에 도착했잖아요. 너무 늦게 스타트를 한 것도 있어요. 원래 지금 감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목이 막 따가워요. 그래서 쉬려고 했는데 여주에서 여주 가는 거 아까 저희 집 앞에서 월송동 한 5분 거리거든요. 차로 가면은 그게 이제 4만 원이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나왔다가 지금 여기까지 왔네요. 그래도 이래저래 나와서 돈도 벌고 나쁘지 않아요. 내일은 저희 소속회사가 아니라 저희 소속회사긴 하죠. 저도 거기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거기 행사가 있어가지고 갈 것 같고요. 그래서 내일은 제가 8시 반에 미팅하고 좀 쉬다가 오후에 행사 진행, 아, 행사 진행이 아니죠. 이게 말이 버릇이 돼가지고 오후에 행사 참여하러 갈 것 같아요. 내일은 여주 신라CC에서 스타트 할 것 같습니다. 7시 콜이고요. 그러면 내일 여주 신라CC에서 만나 뵐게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